자, 여기서 집합의 순서쌍을 물어봤지, 그지? 그럼 이거는 그리세요. 원소들을 이제 막 분배를 시킨다라고 생각해서 A가 있고 B가 있어서 이렇게 있는 경우를 생각해 보자. 그리고 원소들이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을 생각하면 A에만 포함되는 곳과 AB 동시에 포함되는 곳과 B에만 포함이 되는 곳과 포함이 안 되는 곳 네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. 원소가 어디로 갈 거냐? 하나의 원소당 네 가지의 경우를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. 자, 여기서 기본적인 조건을 만족해야 되므로 여집합과 합집합, 여집합에 대해서는 서로소 4와 서로소인 자연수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. 그러면 A 교집합, B 전체의 여집합이라는 것이 요 녀석이니까 A 교집합 B는 원소는 4와 서로소가 아닌 것들이다 이런 뜻이겠네. 맞죠? 그러면 <clears throat> 4와 서로소가 아니다라는 뜻은 뭐예요? 2의 배수다는 뜻이 되는 거지. 그치? 4라는 것을 소인수분해하면 2의 제곱이니까 2라는 소인수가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서로소가 아니다라는 뜻이라서 A 교집합 B에 들어가는 원소들은 다 2의 배수. 그렇다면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 중에서 짝수들의 위치는 끝났다는 뜻입니다. 그럼 경우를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 된 거죠. 여기에 다 들어갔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요 녀석을 생각하면은 A 교집합 B 전체의 여집합 교집합 A는 5가 되더라. 5만 있더라. 그럼 뭐야 저게? A 이걸 바꿀까? A에서 A 교집합 B를 뺀 거다. 자리를 바꾸고 차집합으로 바꾸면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요 영역에 누가 들어가 있어? 5가 반드시 들어있다. 이런 말이 된 거죠. 그럼 5도 경우가 끝났어. 그럼 1은 어디에 들어갈 거야? 1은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? 여기에는 뭐만 들어가야 돼? 2의 배수만 들어가야 돼. 여기는 못 들어갑니다. 홀수들이. 그러니까 홀수들이 갈 수 있는 곳은 어디야? A에만 있는 여기에도 들어가면 안 되겠네. 5로 5 하나로 확정이기 때문에. 그러면 여기나 여기 두 군데밖에 안 된다는 뜻이겠네. 맞아요? 그러면 1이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, 3도 두 가지, 7도 두 가지, 9도 두 가지다라는 뜻이 되겠네요. 요 영역과 이 영역은 확실한 정보를 줬기 때문에 더 이상 손을 댈 수가 없다. 그러면 여기랑 여기만 손을 대보자. 1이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, 3도 두 가지, 7도 두 가지, 9도 두 가지. 그래서 16개가 되겠네요. 2의 4제곱.